부동산 밴쿠버에서 전해드리는 부동산 뉴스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전국적으로 팬데믹 속에서도 뚜렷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어진다는 다양한 분석이 나왔습니다. 실제 BC부동산협회가 올해 처음으로 내놓은 일, 사분기 시장 전망도 상승곡선 시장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이천이십일 년 비씨주 부동산 시장은 주택 거래량은 물론 평균 가격 측면에서도 함께 늘어나는 더블 상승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거래량은 연간 십만 팔천육백팔십 유닛으로 다시 한번 십만 건을 돌파할 전망입니다. 전년 대비 상승폭은 십오 점 육 퍼센트로 두 자릿수를 기록하게 됩니다. 평균 집값은 올해 연말까지 팔십사만 이천삼백 달러를 기록, 전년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늘어납니다. 해당 집값 상승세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년 대비 삼 퍼센트로 다소 주춤하지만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갈 전망입니다. 다만 주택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하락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택 거래 금액도 상승세를 타게 됩니다. 지난해 비씨주 전체 거래 금액은 칠백삼십오억 달러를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백십오억 달러로 껑충 뛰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백오십칠억 달러가 예상됩니다. 상승폭은 올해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오 퍼센트를 이천이십이 년에는 올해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로 내리게 됩니다. 다만 눈여겨볼 부분은 신규 주택 공급입니다. 착공 실적이 올해는 물론 이천이십이 년까지 잇따라 하락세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착공 규모는 삼만 오천오백 유닛으로 전년 대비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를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만 사천 유닛으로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단독주택의 하락폭은 올해 전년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에는 마이너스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점점 더 줄어듭니다. 다세대 주택의 경우에는 반대 흐름입니다. 올해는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로 비교적 많이 줄어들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로 하락폭이 약간 줄어듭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비씨주의 경제 전망이 나쁘지 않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오 퍼센트를 보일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점 이 퍼센트로 다소 위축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전국적으로 시장을 이끄는 수준이 될 전망입니다. 일자리 상승률은 다시 낮아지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육 점 일 퍼센트를 보일 전망인 일자리 성장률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 점 팔 퍼센트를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실업률은 그렇지만 점진적으로 개선됩니다. 이천이십 년 팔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육 점 구 퍼센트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다시 육 퍼센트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일자리가 늘어나고 경제 성장률이 뛰면서 주급 상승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팔 퍼센트 상승률이었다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퍼센트 정도 오를 전망입니다. 주민들의 임금 상승은 가처분 소득 증가로 이어지면서 소매 점포 매출에도 직접 연결됩니다. 비씨주 전역 소매 매출 성장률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위기로 이 퍼센트에 그쳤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 점 오 퍼센트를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 점 오 퍼센트로 뛰게 됩니다. 비씨주 관내 각 지역은 저마다 조금씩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대부분 지역이 상승 곡선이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거래량 측면에서 하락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예를 들어 로어 메인랜드의 주축인 광역 밴쿠버 시장을 보면 거래량이 올해 전년 대비 이십일 점 팔 퍼센트 늘어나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프레이저 밸리에서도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올해 성장률이 십육 점 육 퍼센트이지만 내년에는 마이너스 구 점 일 퍼센트로 하락합니다. 비씨 주요 시장의 올해 실적 전망만 보면 빅토리아는 거래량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해 집값 사 점 팔 퍼센트 오름세를, 밴쿠버 아일랜드는 거래량 팔 점 이 퍼센트에 집값 육 점 사 퍼센트 상승세입니다. 최근 은퇴자들이 몰리는 등 주목을 받았던 비씨주 남동부 지역도 주목할 장소입니다. 캠룹스와 디스트릭 지역을 보면 거래량이 십일 점 칠 퍼센트 늘고 집값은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칠리왁의 경우에도 거래량 십칠 점 일 퍼센트 상승해 집값 칠 점 사 퍼센트 오름세입니다. 쿠트니의 경우에는 거래량 구 점 이 퍼센트 상승해 집값 오 점 일 퍼센트의 오름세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상 부동산 뉴스였습니다.